그게
<laughs> 그 정도의 발리는 그런 느낌 아니었어.
가자.
아니야.
아니.
엄마 갔다 올게.
응, 갔다 올게.
고고싱.
너 여행 잘하고 와.
잘 있어볼게.
마스크 막 출발하니까.
엄마, 불 좀 꺼줘.
천천히 따먹서 그냥 잘하고 와.
오케이.
응.
에너지 풀 채워서 올게.
응.
이거 쪼리 챙겨야겠다.
와, 나 2시간 자고 끝냈네? 대단하다.
늦게 들어오지.
뭔게 내가 12시에는 자야 성민 나가쇼.
바꿔 이제 잘 거야. 결국 하는구나.
안녕. 가자! 완전히 밤입니다. 지금 시간은 3시 40분. 엄청나게 밤입니다. 하나, 9번. 청년 여기 타.
응.
250이면 충분하니까 뭐 부족하다고 해도 250.
응. 일주일에 반값이 250인 것 같은데?
그러지 않을까?
그지? 기본 한 50은 할게요.
하와이는 진짜 비싸대.
어. 어.
이제 밥을 먹고 출발합니다. 짐을 찾아 산만리 나오지 않고 있다. 저기 금쪽이가 온다. 금쪽 안녕. 오늘 너의 기분을 말해줘. 너 그 프로그램 본 적 없지?
어.
아, 그거 봐야 재밌는데. 금쪽 안녕.
지금?
구경이나 해볼래?
프라다 팔아. 프라다.
어?
어? 괜찮은데? 누나 여기 루이비통 뭐지 이거?
루이비통?
어, 이거. 어, 여기 명품 파네. <laughs> 아, 거기 그 뭐냐 그 저기 면세점 거기 필요가 없었네. 아니야. 아 예. 아 예.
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?
내일 아침은 커피를 마시자고 브런치랑.
좋아.
마음에 들어요. 줄을 사지 못했다. 까지 하면 너무 무거워질 것 같다. 그지?
응. 거꾸로 썼어.
샀나요?
다 샀어요. 갑시다.
계속 돼 있었어. 아니 그
그랩도 불렀고요.
나 5분 남았어. 세나사.
안녕.
그때 바로 체크인하면 우리가 12시 15분에 배를 타야 돼. 그럼 그냥 포카칩 그때처럼 감자칩이라도 사가지고 타야겠다. 여기서 여기서. 우리도 달라고 할 만에 먹는다 옛날에.
진짜 많이 먹었지 이거.
맛.
훌륭한 양식이야.
오, 여기 스타벅스 예쁘다.
벌써.
그러면 이따 안주 먹자. 네. Thank you.
예. 예, thank you.
배 내려놔. 신기한데 이 마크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여기 우리 게 여기 있는 게 짝퉁이 찌는 조그맣게 적어놓은 것 같아.
좀 다른 것 같다고?
아니다.
아니야, 큰 것도
나오는지 잘 봐.
예. 아우 진짜 맛있다. 오, 좋아 좋아 좋아.
멋지지? 봐봐.
기분이 째지니?
찌집니다.
떼집니다.
Food, food.
아니, 이게 양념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긴 하다.
조금씩 나눠 먹어보자. 오. 먹어보자. 감자튀김.
와, 이거네 완전히.
아니, 몸.
저기 안 보여. 근데 상상하는 건 그런 맛은 아니야.
안 먹어봐.
버리고 와.
와, 한 점. 우와, 이것도 미쳤다.
미쳤지?
My beer.
우와.
하려고 못 들어.
행복하니?
오케이, 오케이.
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이래 갑자기. 50.
이쁘긴 한데.
예뻐. 아니 우리가 볼 때는 안 예쁘거든?
예뻐.
너한테 <laughs> 잘 어울려. 금쪽이한테는 잘 어울려.
아, 좀 별론데? 아, 거북이.
어, 거북이.
이게 낫죠?
예쁘다. 이거 쪼여봐.
거북 귀엽다.
오케이. 이 정도네. 이쁘지? 응.
털면 터는데 안 털어도 갖고 가면 돼.
오.
향 세?
어때?
그 우리가 먹었던 거보다는 부드러워. 에어에서 먹었던 거보다.
어.
향이 느껴져?
아, 이게 훨씬 맛있지. 먹어.
아, 진짜?
이게 훨씬 맛있어요.
그건 이거.
입에 가득한 그건 그냥 탁 센 맛 센 거밖에 없잖아. 얘는 그냥 입에서 그냥 화하게 모두 먹어봐.
목이 세.
먹어볼래?
난 한 입만 먹어보자.
됐어.
와, 벌써 써.
그걸 깔끔하면 맛없지. 탁 털고 입의 향기를 느껴. 입안에서. 어때?
와, 쓰긴 쓰다 다.
근데
뭔지 알겠거든? 부드러우니 입안에 다 돌아 향이.
나 그것보다 나.
배 땄어 근데.
했어 그냥.
한 입 먹어봐 이거.
자기 떠나는 그랬어요.
아.
떠나지 않아요. 나는 비행기 하늘로 나는 돛담배 잉어만이 긴 숨을 내쉰다.